없고 그냥 깔아앉아 있는 거예요. 지쳐 있는 겁니다. 아까 사라의 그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가 봤지만 뭐 나한테 뭐, 뭐 선한 게 나겠느냐고, 그럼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냐고 궁금하시잖아요. 아니 그렇게 의욕으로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깔아앉아 버렸나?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다 아십니다. 생각보다 응답이 너무 더디 이루어지니까요. 응답이 안 이루어지니까요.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또 하나님을 생각하면은요, 하나님은 모든 게 느리세요. 하나님은 서둘지 않으세요. 천천히 일하시는 분입니다. 지난 송구 영신 예배 때 제가 강조했던 포인트 아닙니까? 그 송구 영신 예배 때 참석하신 분들은 이 말씀 기억하실 것입니다. 보통 그 인간들끼리 그 대화할 때는요, 부지런하다의 반대말은 게으르다예요. 그래서 뭐 퀴즈 대회 같은 것도 초등학교 일 학년들 놓고 부지런하다의 반대말은 그럼 게으르다, 그래야 점수를 받아요. 그런데 성경은요, 부지런하다의 반대말이 게으르다가 아니라 서두르다라는 거예요. 서두르다. 이게 그 조급하다, 서두르다, 이게 잠언 이십일 장 오 절에 나오거든요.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여기 보니까 부지런한 사람과 대조되는 사람을 게으른 사람으로 세우지 않고 조급한 사람으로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거북이는 느려도 행복하다 이 책을 인용하면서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를 제가 인용해 드린 거 아시죠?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에 임했는데 이 토끼와 거북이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 하니까, 토끼는 경쟁 상대인 거북이를 의식하면서 경기에 임했고, 거북이는 경쟁 상대인 토끼를 의식한 게 아니라 목표점에 도달하는 목표점을 의식하고 임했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토끼에게 치명적인 어리석음을 가져다 준 거 아닙니까? 토끼가 막 달리다 보니까 의식하고 있는 경쟁 상대인 거북이가 상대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심하죠. 바로 이제, 이제 드러누워 자는 거예요. 쉬었다 가도 되겠다. 여기에 반해가지고 거북이는 보니까 토끼가 자고 있어요. 이제 막 그때부터 아, 이길 수 있네 그러면서 막 미친 듯이 달려간 게 아니에요. 거북이는 그냥 제 걸음을 가는 거예요. 왜? 거북이에게 관심은 낮잠 자고 있는 토끼가 아니라 거북이에게 관심은 목표 지점이에요. 완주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북이가 토끼를 이기는 게 목표라면 게임하자 할 때 절대 안 하죠. 그 질 것 뻔한데 내가 왜 하느냐고. 그래서 시도도 안 했을 거예요.
저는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난 이후로 계속 제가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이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은 게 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해 토끼로 살았습니까? 거북이로 살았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꿈을 가지고 창세기 십이 장에서 출발했는데 왜 이렇게 지금 낙심을 하고 우울하고 막, 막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한 기대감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막 비웃어버리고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토끼기 때문에 그래요. 거북이가 아니에요. 빨리 가야 돼요. 상황을 자꾸 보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런 의미에서 새해가 들어와가지고 잠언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을 계속 묵상합니다. 부지런한 자가 경영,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조급하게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부지런한 자의 반대말은 조급한 자예요. 왜? 하나님은 천천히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 부부를 막 속성으로 막 후닥닥 그렇게 아들 주고 막 그냥 막 아무런 양육도 안 시키시는 분이 아니에요. 왜 천천히 주셔야 됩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성장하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사라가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새해에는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조급한 자가 아니라 부지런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토끼처럼 항상 라이벌을 만들고 그것 때문에 우울하거나 그것 때문에 우울감에 빠지거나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상황에 연연하지 않고 나는 내 목표를 향해 간다. 그래서 제가 구호를 자꾸 외치잖아요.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가는 거예요. 기차가 막 개가 크게 짖는다고 갑자기 빨라지고 안 짖는다고 막 천천히 뭐 우리도 한숨 자고 가자, 그런 거 없습니다. 기차는 그냥 자기 페이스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아름다운 거거든요. 이게 성경적으로 보기에 이게 부지런한 자라는 겁니다. 오늘 이런 맥락에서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아브라함이 그 실패했던 그 지점을 우리가 잘 묵상을 하면서 우리 새해 하나님 앞에 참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조급한 자가 아니라 부지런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꿈을 갖고 계시기 원한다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우리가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요. 첫째가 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반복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선포하기. 왜 우리가 자꾸 하나님 주신 꿈을 반복해서 선포해야 되는가 하면 우리는 자꾸 유지를 못하기 때문에, 자꾸 아브라함처럼 옆길로 새기 때문에 자꾸 초심을 자꾸 반복해야 돼요. 아, 우리 왜 결혼했지? 그리고 여러분 그 막 그 결혼 약속하고 막 집 구하러 다니고 그럴 때 얼마나 많은 꿈들을 꿨습니까? 안 꾸셨어요? 다 꿨잖아요.
그 첫 아이 임신하고 얼마나 많은 꿈을 꾸었습니까? 이 아이를 통해 하나님 어떻게 이 아이를 키우기 원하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초심을 갖고 있을 때 일어났던 일 아닙니까? 지금 아이들 양육할 때 생각해 보면 그렇게 초심을 갖고 꿈꾸던 것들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막 온 세상이 막 서둘러라 서둘러라, 그 그래갖고 어떡하냐, 그래갖고 어떻게 토끼를 이길 수 있느냐, 거북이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그래서 자꾸 하나님 주신 꿈을 반복해서 선포해야 돼요. 이게 또 하나님 뜻이에요. 이 본문의 흐름을 한번 보십시오. 자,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맨 처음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을 선포하시고 꿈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자주 자주 이걸 되뇌이게 하시고 반복하시는지 모릅니다. 바로 그 다음 장이 십삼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롯을 떠나보낸 직후에 마음의 상실감이 찾아올 때 하나님이 또 그걸 반복하세요. 그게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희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뭘 지금 강조하십니까? 그 조카 롯이 떠난 게 그게 아쉽고 섭섭하겠지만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라. 내가 십이 장에서 너에게 꿈을 주지 않았느냐. 더 넓은 것을 바라보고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하나님 주신 꿈을 기억하거라. 그 얘기 아닙니까? 그 말씀 아닙니까? 십오 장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십오 장 오 절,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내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그리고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십이 장에서 주신 꿈을 지금 되뇌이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십오 장 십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노니. 반복 반복 또 반복하시는 거예요. 꿈을 심어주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거든요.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지금 아브라함이 지쳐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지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다시 이, 이, 이 사람이 회복이 되는지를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지칠 때마다 그냥 뭐 막, 뭐 막 보약 따려주고 뭐 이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여러분 아이들이 지치면은요 자꾸 꿈을 심어줘야 돼요. 아빠가 엄마가 너를 가질 때 나는 확신하며 기도한 게 있었다. 기도한 게 이, 이, 있지 않나요? 없으면 지금부터라도 하세요.
그 꿈을 자꾸 심어주는 거 아닙니까? 저희 어머니 말씀을 뭐 자주 드렸지만 시골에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신 분이지만 교육학 박사보다 나으셨어요. 계속 어린 저보고 심어준 게 꿈이에요. 난 네가 요셉같이 뭐 하여튼 막 계속 이제 뭐 또 어릴 때는 요셉으로 시작해가지고 성경의 인물들 안 나온 인물이 없습니다. 계속 이제 너 누구처럼 되라, 누구처럼, 요셉처럼, 요셉처럼 맨 어릴 때는 하여튼 뭐 어떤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그런 꿈의 아들이 되거라. 뭐 계속 그렇게 저에게 성경을 가지고 양육을 하셨거든요. 이게 이 원리더라고요. 이 꿈이 드디어 응답이 되는 이걸 이찬수 목사님이 그러는데, 그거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연거를 가게 하시고 그 응답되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은 내게 꿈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다. 자꾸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 모임할 때마다 하나님 주신 꿈을 계속 선포하고 꿈을 나누며 그 꿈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저는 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중간에 낙심하고 중간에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 해야 할 일에 충실하기예요. 그 조근호 변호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월요 편지라고요. 이제 매 월요일마다 많은 분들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저에게도 보내주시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이 월요 편지를 보니까 시 하나를 거기서 제가 발견했는데 하나님의 놀라움이에요. 이번 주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는데 이 시를 보내줬어요. 이 시 제목이 나는 오늘 무엇을 했던가 이겁니다. 자, 그 시 내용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년에 많은 일을 할 계획인 나는 오늘은 무엇을 했던가? 앞으로 많은 돈을 기부할 생각인 나는 오늘은 무엇을 주었던가? 미래에 멋진 저택을 짓고 싶은 나는 오늘은 무엇을 지었던가? 달콤한 몽상은 행복에 젖어들게 하지만 내가 아니면 누가 그 일을 하겠는가? 그렇다. 누구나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야 한다. 나는 오늘 무엇을 했던가? 그 제가 이 시를 카피해가지고 묵상을 하다 여기 나오는 걸 보면서 제가 몽상가, 이거 제가 국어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몽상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실현성이 없는 헛된 생각을 즐겨하는 사람. 그래서 이 몽상가들은요, 실행이 약해요. 그리고 오늘이 게을러요. 이 오늘 게으른 걸 그걸로 그냥 이렇게 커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 주시는 꿈을 꾸는 사람은 오늘이 강합니다. 오늘 내가 뭘 하지?